시간에는 매듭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무한정의 시간에 여러 개의 매듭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연, 월, 일, 24시간입니다. 시간에 일정한 매듭을 지어 놓음으로 우리는 시간의 흐름을 인식하며 살고 있습니다. 대나무가 곧게 잘 자랄 수 있는 이유는 한 해 한 해 매듭을 잘 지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대나무처럼 곧게 뻗어 나가려면 사건이 있을 때마다 또 한 시기를 마감할 때마다 매듭을 잘 짓고 나가야 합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매듭을 짓지 못하고 대충 넘겨버리면 나중에 다시 그 일로 인하여 어려움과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힘들고 부담되는 일이라고 회피하지 말고 필요한 때마다 매듭을 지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연말을 맞아 매듭을 잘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들은 지난 일을 잘 잊지 못하고 두고두고 아쉬워하며 곱씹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 지난 일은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다 잊어버려야 합니다. 나쁜 일은 당연히 잊어야 하지만 왜 좋은 일까지 잊어야 할까요? 좋은 일은 자랑거리가 됩니다. 남의 자랑을 기뻐하며 들어줄 사람은 없습니다. 더구나 인간의 자랑은 일시적이고 공허합니다. 잠시 좋아 보이지만 곧 먼지가 되어 사라집니다. 나쁜 일들은 속히 잊어버려야 합니다. 지나간 삶을 되돌아보면 미숙함으로 인해 저지른 실수들이 후회스럽고 아쉬워 마음을 괴롭게 합니다. 안 좋은 일들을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하고 그것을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은 내일의 삶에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혹시 잘못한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한 사람도 없으니 너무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죄사함을 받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오로지 앞만 바라보며 나아가면 됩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리스도인들을 극렬히 박해하던 자였습니다. 그는 기독교를 유대교의 이단으로 간주하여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도 이러한 자신의 과거를 계속 생각했다면 죄책감에 사로잡혀 폐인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과거의 쓰라린 경험과 죄책감을 떨쳐버리고 앞만 보고 달려나가는 가운데 복음 전도와 교회 개척으로 기독교의 기초를 닦는 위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에게는 건망증이 있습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크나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일을 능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도 건망증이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한번 용서하신 후에는 다시 기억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같은 죄를 반복하여 용서를 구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야단하시거나 화를 내시지 않습니다. 항상 처음 용서하시는 것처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의 기도를 할 때 체면이나 자존심 등으로 인해 하나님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가 기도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성령 역사가 아니라 마귀의 역사입니다. 영적 승리의 비결은 우리가 한 일, 즉 뒤의 것을 잊는 것입니다. 성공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기 쉽고 실패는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뒤의 것이 성공이든 실패이든 그것들을 잊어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향해 힘차게 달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기 위한 거룩한 목표를 향하여 우리는 열심히 달려야 합니다. 전투를 하면서 상처 하나 없이 모든 일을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가려고 하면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아쉬워도 지난 것은 놔두고 그냥 달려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바울과 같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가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잘 매듭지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힘차게 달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